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한 주간 또 잘 지내셨나요? 제가 초보 유튜버 생존기를 찍기 시작한 지 벌써 십이 주가 되었습니다. 십이 주가 되는 동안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발전하고 지내고 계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십이 주가 되는 동안 꾸준히 구독자분이 어, 증가하셔가지고 어, 단 하루도 감소한 적이 없이 증가만 계속했거든요. 덕분에 지금 제 구독자 수가 현재 오백오십오 명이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동산 길잡이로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부동산에 관해서 많이 연구하고 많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초보 유튜버 생존기를 어, 보고 계시진 않으시지만 제 일기와 같은 이 초보 유튜버 생존기 어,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장을 마련하고자 했던 제 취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남겨주셨던 그 댓글들을 한번 볼 거예요. 한번 보고 제가 바로바로 즉답하는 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셨는지, 그리고 그 고마운, 고마운 분들께 제가 일일이 답글을 달아드리지 못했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그분들한테 감사의 인사 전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어, 이런 댓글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메뉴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어, 이 나라씨 어, 여섯 시간 전에 이제 잘 보고 있습니다. 정말 도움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당첨 로또 일 등, 예, 고덕 파라곤 매수 고민 중에 시청하고 가십니다 했는데, 아, 역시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동키동키님, 예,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그리고 평택의 평형당 천이백만 원, 하, 할 말이 없네요. 예, 이분도 뭐 제가 하트 하나. 그리고 어, 이동현님은 이제 평택이 천이백만 원이나 하니까는 조금 실망하시고 분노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어찌됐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분은 또 고향 하남 스타필드 주변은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참고해 주셔서. 그리고 방근이티비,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된 완전 신입입니다. 영상 이제 다섯 개 올렸지만 진짜 꾸준함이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말고 해야겠어요. 저와 같은 학고 유튜버 분들은 꾸준함으로 승부 봐야 한다고 많이들 조언해 주더라고요. 어, 좋은 정보 감-, 너무나 감사합니다. 잘 보고 가요. 네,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지저에, 지제역에 관심이 많은, 많은데요. 어, 조정지역 일 주택 보유자입니다. 투자 목적으로 청약하여 입주권, 아, 입주 전 분양권 매매 시 불이익이 있을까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네요. 보면은 조정지역 일 주택 보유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아마, 어, 대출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안 되실 것 같아요. 조정지역에 계시니까. 그리고 청약하여 입주 전 분양권 매매 시, 예. 어, 일단은 분양권을 하나 취득하시게 되면은 지금은 일 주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미 조정지역의 일 주택이고 이 분양권을, 어, 매매하신다고 하셨을 경우에, 어, 조건이 붙거든요. 기존 주택을 몇 년 안에 뭐 팔겠다. 예, 그 조건이 붙습니다. 만약에 그 조건 이행 안 하면 좀 말도 안 되는, 예, 그런 처벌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그거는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분양권이 단순히 그냥 분양권처럼 딱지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분양권 자체가 유주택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분양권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어, 기존의 주택을 처분해야 되는 그 조건들이 붙는데, 어, 그 부분이 조정지역만 해당되는 건지 아니면 이 평택도 해당되는 건지는 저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어, 댓글 감사합니다. 공무원님이 통화를 어쩌, 예, 이분도 이거 통화하시면서 좀 듣기 거북하셨나 봐요. 잘 봤어요. 그리고 더샵 센트럴파크 일 블럭도 전망 좀 해주세요 해서 김남선님이 이십오 평 가지고 있는데 팔리지가 않네요 라고 하셨거든요. 어, 요 부분은 제가 지제세교지구, 그리고 영신지구, 그리고 모산영신지구, 동삭지구 요거를 하나로 해가지고 하나로 해가지고 좀 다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지제 세교지구만 이렇게 특화해서 이제 했는데, 사실 지제 세교지구를 하면서도 영신지구, 모산지구, 그리고 모산영신지구 이 네 개를 하나로 해가지고 설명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김남선님이 육 일 전에 이제 댓글 달아주셨는데 답변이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다른 분들 감사합니다. 모두 동키동키님 또 감사드리고요. 정현기 감사드립니다. 이슈티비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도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이백 명 조금 넘었어요. 오십이 세 유튜브 하기 정말 힘듭니다. 공부하기 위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참치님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어, 아저씨티비 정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아저씨티비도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에스엠제이, 어, 이번, 이번에 입주할 동삭동 센토피아 더샵 삼 블록도 이렇게 분석해 주심. 평택 영상 중에서는 참치님께서 설명도 잘해주시고 제일 좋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분이 말씀하신 더샵 삼 블록도 그 모산지구에 있는 더샵 삼 블록이거든요. 그 부분도 제가 나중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같이 한번 다루는 시간 마련하겠습니다. 첫 시작하고 똥손 팩토리님, 예, 첫 시작하고 구독자 백 명이랑 천 명까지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유튜브 오 일차인데 구독자 두 명이라 너무 슬픔. 어, 제 영상 초반 영상도 보시면 구독자가 처음 시작할 때 한 열 명 정도도 안 됐거든요. 그 물론 이제 제가 개설한 지가 이천십이 년도인데, 어, 십이 년도부터 그 삼 개월 전, 예, 삼 개월 전에 그 영상 만들었을 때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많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계속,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정보들을 올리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어, 구독자가 늘어났던 거는 구독자의 맞춤 서비스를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궁금해하시고 도움될 만한 것들, 그런 거를 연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똥손 팩토리님이 운영하시고 있는 채널도, 어, 뭔가 그 요구하는 자의 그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연구하시고 만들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치님의 영상을, 영상들 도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이연종님, 아, 요 분은 <laughs> 저랑 같이 일했던 분이신데, 네. 까치님, 아, 까치님, 네. 차가 밀려서 생활이 불편하겠네요. 경전철이 삼십팔 번 국도로 생긴다면 평택이 대박이겠네요. 하셔가지고 아마 스타필드에 그 관련된 영상 보시고 그 일부 지도에는 거기 이제 경전철이라는 게 이제 나오는 게 있어요. 간혹. 근데 아직 그 경전철이라는 거는 어, 어떤 계획이라든가 뭐 추진 현황이라든가 이런 게 정확히 잡혀 있는 게 없습니다. 안성에서 이제 놓고자 해도 안성과 평택이 협의를 봐야 되고, 또한 이것은 경기도에 또 협의를 봐야 되고, 어, 이 경전철을 놓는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만약에 이게 추진이 된다고 해도, 어, 최소한 한 이십 년 이상 보셔야 될 겁니다. 결국, 어, 내가 그 경전철을 타기 위해서는, 어, 스타필드랑 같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차라리, 어, 토지를 수용해서 도로를 까는 게 아마 더 빠르지 않나. 그래서 아마 그 스타필드 주변으로는 도로 예정 부지로 이제 나와 있는 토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스타필드 때문은 아니고, 어, 평택, 제가 이제 평택에 있다 보니까 평택에 장기 집행, 그 미집행되어 있는 도로 계획들이 있거든요. 어, 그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에 대한 영상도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이게 그 미집행된 도로들이 만약에 개통된다거나, 그리고 또 그 도로 예정 부지들이 아마 또 토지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수 있거든요.
예, 이 밖에도 댓글들이 더 있는데, 예, 그 더 이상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예, 저한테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자, 그리고 보면, 어, 지금 구독자가, 어, 지금 최근 한 달 사이에 좀 삼백십삼 명이 증가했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구독자분들이 저는, 어, 제 욕심으로는 올 연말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독자 천 명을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어, 만약에 이 속도대로 구독자가 늘어난다면 아무래도 한 십일월 정도에는 천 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좀 더 분발해가지고 그 기간을 더 당길 수 있다면, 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말까지 어떻게든지, 어, 구독자 천 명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제 목표로 한번 다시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욕심이 될 수도 있고 과욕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되는 영상을 많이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부동산참치, 그리고 여러분의 부동산 길잡이로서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하시는 거를 눈여겨보면서 같이 성장하는 부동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그리고 그러니까 다음 주나 뭐 이렇게 올리는 영상들은 어, 기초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는 영상들을, 어, 만들어 가지고 다시 한번 공개하는 그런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또 한 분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